자, 빛도 싫어하네. 이거 큰일 났네. 빛, 어이구, 이거, 이거 큰일 났네, 이거. 봐봐, 빛도 싫어하네요. 그럼 가위만 싫어하나? 가위, 가위도 싫어하나? 좀 볼까? 손은 좋아하네. 가위 싫어하나? 자, 자, 가위도 싫어하네. 큰일 났네. 큰일 났네. 자, 다시 잡아줄게요. 다시 잡아줄게요. 어, 좀 기다려줘야 됩니다. 이거 고치기 힘들어요. 지금 이게 트라우마가 너무 심해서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진행할 거예요. 아유, 인간이 세게 잡았나 보다. <laughs> 음. 이렇게 소리만 할게요. 그럼 소리만. 내가 그냥 갖다만 대줄게. 아까 힘들었어? 많이 힘들었어? 미용한다고 많이 힘들었구나. 그냥 갖다만 대줄게요. 괜찮아. 무서워? 이게 또 무서워요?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안아줄게. 무서워? 많이 무서워? 그냥 풀어줄게. 일로 와봐. 자, 잡아줄게요. 잡아줄게요. 내가 조금 잡아줄게요. 애기가 너무 트라우마가 심하니까. 그러니까 이제 문의를 주시고 오신 것 같거든요.
이게 지금
제 유튜브 좀 보고. 그쵸? 애기가 좀 이제 아무래도 미용을 너무 힘들어하니까 결정하고 오신 거 아니에요. 진짜 저는 거의 미용하다가 안 되는 애들의 마지노선이라 정말 진짜 도저히 안 돼서 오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와, 여기 앞에까지 가는데도 가만히 있네. <laughs> 와, 야, 이씨 적응 많이 했네. 여기 앞에까지 가는데도 안 하네요. 적응 많이 했어, 가위에 대해서. 좋았어요. 좋았어요. 뭐예요? 좋았어요. 너무 좋았어요. 음.